아, 그쵸, 그쵸. 구급차니까 비켜준데 어떤 양아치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틈을 타고 뒤를 꼬리를 물고 가요. <laughs> 아, 저 양. 안녕하세요, 놀새나라입니다. 놀새님들 안녕. 네, 여러분, 제가 오늘은요 대한민국에 와서 감동받은 것들 3가지를 알아볼 건데요. 함께 만나러 가시죠. 아니, 파리를 갔다 와서 그런지 발음이 어렵네요. <laughs> 네, 바로 첫 번째는요 구급차입니다. 근데 저도 구급차를 불러본 적이 있어요. 이렇게 촬영 끝나고 강화도에서 어떻게 막다른 길에 들어선 거예요. 근데 그게 진짜 새벽 1시, 2시 막 이랬는데 아무것도 없고 그냥 차를 더 갈 수도 없는 그런 것이었고 길 건너에는 북한이 보였어요. 제가 프리랜서다 보니까 혼자 운전하고 다니거든요. 그때가 리포터 시절인데 너무 무서워가지고 제가 이렇게 죽을지도 모르겠다 싶어가지고 유튜브 라이브 방송 켰거든요. 또 마지막 순간에 기록해야 되잖아요. 진짜 나 눈물 휴지로 뚝뚝뚝뚝 흘리면서 라이브 방송해요. 진짜로 나 죽는 줄 알고 119에다 신고를 했거든요. 그래서 경찰도 오고 그 소방차도 왔어요. 그래서 경찰이 와서 이렇게 경찰차에 같이 이렇게 밖으로 나갔었어. 구조됐었어요. 근데 저는 진짜 저승길 가는 줄 알았어요.
구급차가 북한에도 있나요?
근데 북한에도 구급차가 있어요. 하얀 차예요. 우리나라 차처럼 똑같이 하얀 차가 있습니다.
집에서 너무 크게 다쳤는데 자가용이 없으면
아, 그러면 그냥 동네 병원 가거나 그냥 개인 의사집에 가야지 뭐 어디 구급차를 불러요. <laughs> 구급차는 진짜 사람이 그냥 죽거나 그냥 죽어나갔을 정도로 아플 때 그때 불러야지 지금 손가락 잘려도 안 불러도 돼요. 그 정도로 부르는 사람은 없어요, 북한에서는. 북한에서 웬만해서는 저는 구급차를 부르는 사람들은 많이 못 봤어요. 그 엄청 애기 가졌을 때 그때도 근데 북한에서는 많이 안 부르고 있어요. 솔직히 저희 엄마도 저희 동생 가졌을 때 엄청 이제 양수가 터진 거예요. 솔직히 그때도 불러도 되잖아요, 한국에서는. 아무도 없으니까. 근데 저희 엄마는 그때 이렇게 저희를 안고 병원으로 뛰어갔어요. 근데 병원 뛰어갔는데 병원 문 닫아가지고 집으로 다시 와가지고 집에 의사 모셔다 놓고 그래서 집에서 애기 낳았어요.
구급차 하면은 이제 사람들이 차 비켜주는 거 있잖아요.
네네.
그거 얘기를 네, 거예요.
아, 그쵸, 그쵸. 전 진짜 많이 비켜줬죠. 왜냐면 제가 운전을 이제 한 5년 정도 했거든요. 5년 정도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솔직히 사람들이 막 차가 이렇게 엄청 비키잖아요. 막 구급차니까 왜 저래? 막 이랬거든요. 솔직히 왜냐면 이 문화를 모르니까 나는 차가 많이 막혀도 사람들이 막 이렇게 한쪽으로 비키는 거예요. 그래서 나 따라 이렇게 비키긴 했죠. 모르니까 일단 같이 따라 해야 되니까 이렇게 비켰는데 나중에는 이제 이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이게 내가 다쳤을 때도 이렇게 누군가가 비켜줄 수 있고 내 부모가 다쳤을 때도 이렇게 정말 위급 환자를 싣고 이렇게 가는 차일 수도 있잖아요. 정말 나는 지금 그냥 10분, 20분 늦게 가도 되지만 저 사람은 10분, 20분으로 인해서 생명의 위험을 느낄 수 있으니까 이건 당연히 비켜줘야 된다 생각하고 비켜주는데 어떤 양아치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비켜주면 그 틈을 타고 뒤를 꼬리를 물고 가요. <laughs> 그럼 아, 저 양아치 <laughs> 이러고 진짜 욕해요, 진짜로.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정말 감사했던 건 진짜 이렇게 다 바쁘잖아요, 솔직히 출퇴근 시간에. 근데도 이렇게 다 비켜주고 차를 가게끔 하고 안 따라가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럼 와, 진짜 저 사람들은 된 사람이다. 누군들 안 바쁘겠어 지금 시간에. 고마웠죠. 네, 바로 두 번째는요, 장애인에 대한 인권이에요. 한국에서는 솔직히 이제 장애인을 배려하는 그런 데가 많더라고요. 주차 자리도 보면 장애인 그 주차 전용 자리가 따로 있고, 그리고 제가 막 그랬어요. 차 겉에만 보고 어떻게 장애인인지 아닌지 주차하는 거 어떻게 양아치 주차할 수 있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고 물어봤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장애인들은 뭐 카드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불법으로 세우면 안 된다고. 아, 그런 것도 있구나 생각했어요. 신기했어요. 아, 그리고 저 놀랐던 거 있었어요. 장애인들 전용 택시랑 버스 막 이런 거 있던데요? 왜냐면 저희 마을에도 그 장애가 있으신 분이 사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막 이렇게 어떤 분이 막 이렇게 걸어가요, 앞으로. 근데 이렇게 되게 천천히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도 차 이렇게 천천히 따라가는데, 저는 원래 사람이 앞에 갈 때 빡빡 안 걸어요. 그래서 천천히 뒤를 따라갔거든요, 차로. 이렇게 앞에 보니까 지팡이가 있으시더라고요. 장애가 있으셔가지고 이제 가서 이제 그 택시를 올라타시더라고요. 그리고 놀랐던 거, 저는 최근에 하나 이거 알았는데, 한국의 그 버스 같은 것들 볼 때 이렇게 어느 날 보니까 버스가 출발 안 하는 거예요. 왜 안 하지 않으니까 버스에서 뭐 휘 이렇게 내려 보니까 이렇게 장애인 휠체어가 올라오게끔 이렇게 뭘 놔주더라고요. 우와, 신기하다. 나 처음 봤어요. 진짜 한 7, 8년 살면서. 그걸 되게 신기했었어요.
엄청 성스러운 영역이라서 그냥 진짜 장애인이 평양이
네네. 근데 평양에 갔을 때 장애인을 유독 못 보긴 했었어요. 북한의 보통 장애인들은 거의 그거예요. 군대 가서 이렇게 전투하다가 다치신 분들이란 말이에요. 근데 전투하다가 다치신 분들은 자기 고향으로 내려가지 평양으로 데려오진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마 평양에 아예 출입금지라기보다는 안 보이는 거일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또 장애인분들을 위해서 지원금이라든지 이런 것도 잘 또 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것 외에도 복지라든지 이분들이 편하게 또 생활할 수 있게끔 이런 모든 시설들이 잘 갖춰져 있고, 또 그 외에 또 우리나라 국민들이 또 이것들을 또 잘 맞춰서 어울려서 살아가니까 이게 너무 감사하고 좋은 것 같아요. 네, 세 번째는 바로 복지입니다.
북한에서 노숙자 보신 적 있어요?
북한에선 노숙자를 보고 꽃제비라고 거의 말하죠. 한국의 노숙자와 비슷한 게 꽃제비라고 하는데 진짜 많아요. 장마당 가면 만약에 아이스크림 이런 거 이렇게 먹고 있으면 이렇게 훅 채가서 먹어요. 한국에서는 서울역에서 제일 많이 봤던 것 같아요. 강의 다닐 때 기차역에 가면 거의 계단에 자시거나, 제가 이번에 파리 갔잖아요. 파리 갔는데 날씨가 진짜 추웠거든요. 근데 아침에 이렇게 막 친구랑 마트 간다고 나갔는데 너무 추운 거예요. 근데 옆에 봤는데 노숙자분들이 엄청 많이 누워있는 거예요. 야, 저분들은 리얼로 입 돌아가시겠는데. <laughs> 파리에도 노숙인 분들이 많이 계시고 한국에서는 서울역에서 처음 봤었어요.
노숙인 생활시설 그런 막 자는 사람들.
맞아요. 무료급식소 진짜 음식이 잘 나오더라고요. 막 어떤 친구들은 그 무료급식소 가서 밥 먹자 막 이런 친구들 있었어요. 진짜로 제 친구들 중에. 근데 막 제가 아시는 대표님이 맨날 저렇게 그 어르신들 그리고 독거 노인들과 그리고 노숙자들을 위해서 막 매주 봉사를 하세요. 목요일마다. 그래서 한번 오라 뭐라 이러는데 제가 목요일마다 계속 일을 하니까 못 가고 있는데 저도 한번 꼭 가고 싶더라고요. 왜냐면 음식이 진짜 퀄리티도 좋기도 하지만 또 의미가 있잖아요. 근데 정말 잘 해주던데요? 학교 학식보다 정말 좋던데요? 그리고 또 너무 놀랐던 거는 노숙자분들이 이제 막 추위에 이제 겨울 같을 때는 막 이불이라든지 옷가지라든지 이런 것도 부족하잖아요. 이럴 땐 또 우리나라에 또 뭐 이렇게 지원해주는 또 이렇게 봉사 업체도 또 있고 또 시설들도 있더라고요. 이런 거에 되게 놀라고 아 진짜 대한민국은 모든 것들이 잘 되어 있다 감동받았죠.
북한에도 독거노인이나 고아를 좀 돌봐.
이쪽. 근데 정말 잘 안 되어 있어요. 워낙 이제 먹고 살기가 힘들다 보니까 고아원 이런 데도 진짜 막 몇백 명씩 몇십 명씩 있으니까 아이들이 그 많은 아이들한테 쌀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후원해주긴 하지만 막 이렇게 개개인한테 힘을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아이들한테 제일 많은 게 있어요. 이라고 이제 벌레가 있는데 이제 그 머리에 이렇게 있어가지고 막 긁어요. 그래서 어릴 때 엄마가 항상 그런 아이들 옆에 가지 말라고 그랬었어요. 왜냐면 그 이 같은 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내려와서 눈을 파먹거든요. 정말 이거는 심각한 벌레예요. 근데 그런 친구들은 워낙 많이 이렇게 무리 생활을 하다 보니까 많은 거예요. 그래서 저희 주변 엄마들이 항상 그런 데 가지 말라고 항상 말했었어요. 네, 여러분 제가 오늘은요 대한민국에서 감동받았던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았는데요. 진짜 이 외에도 감동적이었던 것들이 참 많았던 것 같아요. 저는 그 대안학교 다닐 때 그런 게 있었는데 많은 분들이 북한 탈북 청소년들한테 후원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뭐 옷가지라든지 음식이라든지 뭐 이렇게 학용품 이런 것들을 무료로 다 이렇게 후원을 해주시니까 저희는 학교 다닐 때 뭐 급식비라든지 뭐 그런 것들을 안 내고 다녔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감사하고 저도 지금 보면 집에 옷이 정말 많단 말이에요. 이것들을 뭔가 기부하고 싶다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저도 뭔가 이렇게 잘 살고 있으니까 보답을 해야 되잖아요. 뭐라든지. 여튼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